자, 맨 처음에는 이렇게 스킨을 발라요. 피부 결대로 닦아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로션을 먼저 바르고요. 네, 이제 선크림을 바릅니다. 오늘은 야외 활동이 없기 때문에요. 선크림은 몇, 몇 개 더 바를 생각이에요. 제일 신경 써서 선크림 바르는 부위는 다른 건 없고요. 눈밑이랑 광대, 요 라인 제일 색소가 많이 생기고요. 직사광선을 받았을 때 수직이 되는 요런 위치이기 때문에 제일 신경 써서 바릅니다. 네, 출근길입니다. 구름이 살짝 껴있는 날씨인데요. 이런 날에도 선크림은 필수예요. 왜냐면 구름 꼈다고 잘 안 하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얘기 드리는 겁니다. 특히 남성분들. 네. 선크림에 대한 제형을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제 블로그를 보시면은 나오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어, 다음번에 더 자세하게 선크림들 나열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기회도 있을 거예요. 어, 화장하기 좋은 선크림, 네. 남자들이 바르기 좋은 선크림, 운동할 때 쓰기 좋은 선크림, 네. 그런 것들을 분리하는 작업도 할 거니까요. 그때 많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는 출근할게요. 음. 나가 병원에서 봅시다. 네, 제가 선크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좀 보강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실 선크림 뭐 여덟 시간 지속된다, 뭐 열두 시간 지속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발라놓는 선크림은요, 네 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에프디에이에서 실험을 한 결과인데요. 막은 뭐 열두 시간 동안 형성될 수 있지만 우리 피부 내에서는 네 시간이 지나면 날아가거나 분해되거나 막이 무너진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실내 활동을 할 때에도 네 시간에 한 번씩은 덧발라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야외 활동하나 운동할 때는 더 빨리 날아가기 때문에 두 시간에 한 번씩 덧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네, 선크림을 보면은 에스피에프 지수랑 피에이 지수라고 써있는 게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에스피에프 지수는요, 자외선 B를 차단하는 투과율을 나타내는 거고요. 피에이 지수는 자외선 A를 차단하는 투과율을 나타내는 거예요. 선크림을 사용했을 때보다 자외선 투과율이 에스피에프 삼십은 삼십분의 일 수준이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에스피에프 오십은 오십분의 일 수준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피에이 지수는 일 플러스 될 때마다 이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쓰리 플러스는 팔분의 일이 되겠죠.
네, 그리고 운동이나 야외 활동할 때는요, 그냥 일반 선크림이나 선로션 같은 거 쓰는 게 참 불편하실 거예요. 운동하거나 야외 활동하면 손이 지저분하죠. 그거를 대체해서 요새는 선 스틱이라든지 선 스프레이 같이 이러한 기능성 제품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선 스틱 자체가 발림성이 좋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문질렀을 때 흡수될 수 있도록 제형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 스프레이도요, 잘 분사되기만 한다면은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발라져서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내에서는 에스피에프 한 삼십 정도만 써도 충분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권장사항은 에스피에프 십오 정도고요. 실내 활동할 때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까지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삼십분의 일과 오십분의 일의 차이 얼마나 될까요? 삼십분의 일은요 구십육 퍼센트 정도고요. 오십분의 일은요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럼 그 이 점 몇 프로의 차단력 차이 때문에 엄청난 많은 화학 성분들의 함유량이 더 높아집니다. 그럼 굳이 그 이 점 몇 프로 때문에 실내 활동을 하고 있는 내 피부에 그 화학 성분들을 더 덮여놓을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트러블만 늘어나고 피부가 민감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활동할 때는 에스피에프 삼십 정도로도 충분하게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사용하세요. 네, 이렇게 제가 많은 정보를 드렸죠. 오늘도 이걸 다 기억하느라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걸 또 습관화하는 것도 쉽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습관 하나, 이러한 기억 하나, 이거를 다 하나씩 하나씩 모으다 보면 언젠가는 본인도 건강하고 예쁜 피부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